아니, 뭐예요, 이거. 근데, 아, 나 이거 봤었다. 나 그래서, 나 거짓없는 리액션을 못한다. 어? 나도 여기서 리액션을 뭘 해야 되는지 아는데, 막 마음에서 아는데, 목구멍에서 안 나오는 느낌 알아요? 어, 나 이거 나도 아는데, 막, 그게, 내가 다른 거 클립 봤어요. 이거 나와가지고 막, 눈 동그래지면서, 어머머, 뭐야, 뭐야, 막 그러시는 거 봤다, 막. 내가 아는데, 막, 도저히 막 처음 보는 척 할 수가 없었다. 막. 내가 미안해요. 그건 노리신 것 같은데요.